자, 이번에는 우가 중원의 하나라 왕이 되는 얘기입니다. 우가 이제 치수하고 다닐 때 단군조선에서 파견된 신하가 이 우를 도와준 것도 있죠. 도와준 역사도 있습니다. 그 팽호인가? 팽호가 가서 도와줬는데 그 얘기도 여기저기 나와요. 지금 환단고기에도 이게 지금 환단고기 내용인데 환단고기가 이게 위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다 맞는 얘기 같아요. 자, 흩어진 요임금의 무리들 가운데는 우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순임금을 원수라 생각하여 원한을 품고 끝끝내 추격하여 붙잡아 죽이고 말았다. 순임금이 죽자, 이게 참 우의 아버지 곤이 순에 의해서 처형됐어요. 순에 의해서 저기 치수하는데 실패했다고 해서 우의 아버지가 요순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순임금이 죽자 그의 두 아내 또한 강물에 뛰어들어 자살했다. 그리고 우는 유호씨의 둘째 아들 유상의 군사들 앞에 나아가 그들을 위로하며 그대들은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쳐 공을 세우는 사람들이다 라고 칭송하고 돌아갔다. 그 뒤에 우는 도읍을 다른 곳으로 옮기고 무리들을 모아 무기들을 보수한 다음 유호씨에게 대항하여 스스로 하왕, 곧 하나라의 왕이라 일컬었다. 이어 도산에 따로 제단을 설치했다. 끝내 단군 환검의 부도를 완전히 배반한 것이다. 그리고 서남쪽 종족들을 정벌하여 그들을 제후라 칭해주고 그들을 도산으로 모이게 하여 조공을 받았다. 이는 단군 환검이 세운 부도의 신시제도를 본받은 것이었으나 매우 갑작스러웠다. 그 때문에 천하가 시끄러워지고 우리 부도로 도망하여 오는 사람이 많았다. 그러자 우임금은 수륙의 길을 차단하여 단군 환검의 부도와 연락을 끊어 그의 백성들이 부도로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나 감히 부도를 공격하지는 못했다.
이때 유호씨는 계속 서방 중원에 머물러 살면서 묘예를 수습하고 있었다. 소부 허유가 사는 곳에 연락을 취하고 서남쪽의 종족들과도 연결하여 세력을 왕성하게 넓혀 제 힘으로 큰 도읍을 이루었다. 유호씨는 권사를 보내어 우를 다음과 같이 조목조목 자세히 꾸짖었다. 도요 요임금은 하늘의 이치인 천수를 몰라 땅을 함부로 나누고 천지를 제멋대로 주관하였다. 기회를 틈타 홀로 제단을 만들고 사사로이 개나 양을 기르기 위해 사람들을 몰아내고 스스로 제왕이 되어 모든 일을 독단으로 처리하였다. 세상은 토석이나 조목처럼 말이 없고 하늘의 이치는 거꾸로 흘러 허망에 빠지게 되었다. 이것은 거짓으로 하늘의 권세를 훔쳐 사욕을 제멋대로 부린 결과이다. 제왕이 만약 하늘의 권세를 대행하는 것이라면 제왕은 능히 해와 달을 열고 닫으며 만물을 이룰 수 있는 위치가 되어야 아닌가. 제왕은 수리의 요체지 사람들이 거짓으로 제왕이라 일컫는 것이 아니다. 그러기에 제왕을 거짓으로 일컬으면 세상은 사기와 허망의 나쁜 장난이 될 뿐이다. 사람의 일이란 세상의 이치를 증험하는 것이요, 세상의 일이란 그렇게 세상의 이치를 증험한 사람의 일을 밝히는 것이니 그 밖에 또 무엇을 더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부도의 법은 하늘의 이치, 곧 천수의 이치를 명확히 증명하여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본래 임무를 수행케 하고 그 근원된 복을 받게 할 따름이다. 말하는 자와 듣는 자는 비록 앞서거나 뒤섬은 있으나 높고 낮음은 없으며 주는 자와 받는 자는 비록 친숙하고 생소한 것은 있으나 끌어들이고 몰아내고 할 수는 없다. 따라서 사회가 두루 평등하고 모든 종족은 스스로 일을 행하는 것이다. 오직 오미의 죄를 속죄하는 것과 마구성의 일을 회복하는 것은 언제나 한 분의 희생과 주관 아래에 있는 것이요 여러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니 이 일은 예로부터 세상의 일에 뒤섞이지 아니하였다. 환궁씨와 유인씨의 예가 바로 이것이다. 이른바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천수의 이치와 달리 그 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방위의 중앙에 위치하는 오는 교차의 뜻이지 달라진 움직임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변하는 것은 1부터 9까지로 5는 언제나 중앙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9가 윤회하여 율과 려가 서로 조화를 이룬 다음에 만물이 생겨난 것이니 이는 기본수를 가리키는 것이다. 그러므로 5와 7이 크게 번지는 순환에 이르게 되면 그 자리가 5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4와 7도 있는 것이다. 또 그대는 성질이 서로 다른 사물이라고 구별하는 다섯 가지 곧 오행으로 금목 수화토를 구별하는데 여기서 왜 금과 토를 따로 구별하는가? 그런 약간의 차이로 말미암아 금과 토를 따로 구별한다면 기, 풍, 초, 석 따위는 어째서 따로 구별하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그런 식으로 모두 거론하자면 그 수를 다 헤아릴 수가 없을 것이며 엄밀히 구별하자면 금목, 수화 또는 토목, 수화 넷이지 그대의 주장처럼 다섯이 아니다. 더욱이 사물의 성질을 어떻게 수의 성질에 일일이 짝지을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사물의 근원이 되는 수는 9이지 5가 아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주장하는 오행의 설은 참으로 황당무계한 것이다. 제왕이란 세상의 바른 이치를 증명하여 밝혀야 하는데 그대는 이를 속이고 사람들을 미혹시켜 하늘의 화를 부르니 어찌 두려운 일이 아니겠는가? 또 그대의 역제는 역제 이 책력에 관한 제도, 천수의 근본을 살피지 못하고 거북이나 명협과 같은 미물에서 근본을 취하였으니 이것은 또 무슨 속셈이란 말인가? 천지 만물이 다 수에서 나와 각각 수를 상징한다고 하면 하필 거북과 명협만이 그러하겠는가? 모든 사물에는 제각기 다 역이 있으니 역은 역사이다. 그대의 역은 거북과 명협의 역이요 인간의 역이 아니니 그것이 인간 세상에 부합하지 않을 것은 진실로 당연한 것이다. 그대는 삼정의 바른 이치를 뒤집어 구차스럽게 억지로 짜 맞추고자 하였으나 이루지 못하였으니 끝내 하늘의 죄를 끌어들였을 뿐이다.
역이라 하는 것은 인생의 기본 원리이므로 사람들이 제각기 몸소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없다. 역이 바르면 하늘의 이치와 사람의 인사가 부합하여 복이 되고, 역이 바르지 못하면 천수에 어긋나 화가 되는 것이다. 복은 이치가 존립하는 데에 있고 이치는 바르게 밝히는 데에 있다. 그러므로 역의 바르고 바르지 못함은 인간 세상 화복의 발단이니 마땅히 이를 삼가야 하지 않겠는가. 옛날 오미의 화가 한 사람의 미혹에서 나와 만대의 생명에 미치고 있는데, 지금 또다시 그대들이 조작한 역의 화가 장차 천세의 진리에 미치려 하니 두렵기만 하구나. 무릇 그대의 잘못은 허위의 욕망에서 나온 것이니 어찌 그것을 우리 진실한 부도의 도에 견줄 수 있겠는가. 허위는 안에서부터 이치가 부실하여 마침내 멸망에 이르게 되고, 실위는 이치가 안에서부터 밖으로 두루 미치어 언제나 스스로 만족하고 만물과 더불어 존립하는 것이다. 자, 이상.